이삭이 번제단으로 바쳐질 때는 37세. 돈을 줘도 공적으로 탁 주고 딜을 해도 공적으로 탁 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으로 거기를 차지해서 할 것을 알고 그동안 가나안 땅에 있는 헷 족속의 한 사람의 에브론의 것이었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것으로, 거룩한 것으로 이렇게 일어선 그런 올라간 그 위상이 도덕적으로 완전히 타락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것은 하루 이틀 고쳐질 수도 있는 것이 아니고 이것은 그 인격이나 모든 것에 영향을 미치게 돼 있다. 사람이 겸손하고 자기가 꼭 책임이 있어서 하는 것이 아닌 책임이 없는 일이지만은 자기가 가서 해주는 그런 일. 브두엘이 딸을 우리에게 주는 것은 하나님이 아브라함 베푸신 은혜다. 리브가가 하는 것은 이삭과 결혼해서 좋게 된다는 그 축복이라는 것은 진리다. 오늘도 많은 사람들이 그러죠. 결혼할 때 돈 보고 결혼하려고 그러지 말라. 그런 식 얘기를 해요. 그 사람이 어떤가 이제 그것을 많이 보라고 하는데, 이렇게 악한 뜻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뜻을 적극적으로 반영해서 이렇게 하려고 하는 그렇지 않은 사람들의 축복은 오히려 저주가 돼가지고 오랫동안 자녀를 못 낳게 되는 그런 결과가 되는 것이다. 안녕하세요. 이번 주는 토라 포션 5번째인데요. 앞으로는 토라 포션 이렇게 하는 것보다도 토라이신 예슈아, 요한복음 1장 1절에 보면 태초부터 말씀이 계셨고 그 말씀이 또 육신으로 오셨고, 보면은 예수님이 이렇게 태초부터 계신 말씀이시다. 그 말씀이 예수님 오시기 전에 주신 말씀이 이 토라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과 더 연결해서 더 친근하고 밀접하고 또 사실이고, 그래서 토라이신 예슈아 이런 제목으로 앞으로는 나갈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창세기에서 나오는 얘기는 사라의 일생, 그래서 사라의 죽음과 그 다음에 또 아브라함의 죽음, 그리고 사라를 좀 대신해서 리브가가 나타나고, 또 아브라함을 이어서 이제 이삭 이렇게 죽고 또 새로운 의인이 이렇게 태어나는, 그리고 이어가는 그런 내용. 그래서 뭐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예수님 다시 오시면 주님 안에서 잠자는 자들이 다 홀연히 일어난다고 했으니까 아브라함도 일어나실 거고 또 사라도 일어나실 거고, 그런 의미에서 고린도전서 신약은 그렇고, 열왕기상 1장 1절에서 31절은 지금 아브라함이 아니 다윗이 거의 나이가 많고 그동안 힘들게 돼서 이제 왕을 세우는데 솔로몬을 세우는 그런 부분이 나오고 있습니다. 원문에 보면은 사라의 생애는 100년, 20년, 7년, 그리고 이것이 사라의 살아온 해, 연도, 해들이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왜 years, 연 이것을 세 번이나 반복해서 썼느냐? 이것은 특별한 의미가 있다. 그 의미는 이제 사라의 생애를 세 단계로 크게 볼 수가 있는데 100세부터서 20세, 그러니까 20세까지는 하늘의 정죄라는 것은 없는 것이다. 그 유년기로 봐서. 그래서 20세까지 죄를 안 짓고 살았는데 그 이후에 100세 될 때까지 100년 동안을 죄를 짓지 않고 살았다. 그런 의미고, 그럼 20년 이것은 7세 때 사라가 굉장히 아름답고 예쁘고, 그런데 그 아름다움이 어린아이의 그 아름다움을 보면 사람이 남자가 유혹을 느끼거나 그런 것보다도 순수해가지고 막 이렇게 밝고 어린애 그런 것을 느끼는 것이 7세 그 아름다움이었는데 그것이 20세까지 그랬다. 그래서 사라를 보면 사람들이 다 놀래고 이렇게 그냥 그 빠져드는, 막 좋아가지고 그런 어떤 그 유혹을 받아서 그런 것이 아니고 그렇게 살았고 순수하게 살았다. 참 아름다운 일생이었다 하는 것을 나타나기 위해서 그렇게 썼다. 그리고 2절에 보면 여기 헤브론 곧 기럇 아르바, 그러니까 거기에 장사될 것인데 기럇 아르바 이 말은 문자 그대로 하면은 City of Four, 사의 도시, 넷의 도시 이런 말인데 왜 넷의 도시라고 그랬을까? 사람 그 전에 온 바에 의하면은 거기에 네 사인 거인이 있어서 그런 이름이 나왔다. 그렇게도 보고 또 미드라시에서는 거기에 네 분의 성인들이 거기에 묻혀 있다. 첫째는 아담과 하와가 거기 묻혀 있고, 그리고 아브라함과 사라가 거기에 묻혀 있고, 그 다음에 또 이삭과 리브가가 거기에 묻혀 있고, 그리고 야곱과 레아 첫 번 결혼한 레아, 그 넷이 그렇게 묻혀 있는 도시다. 그래서 이삭이 그렇게 번제 제물로 드려질 정도면은 하나님 그렇게 드리라고 그래서 했고, 그런 것은 내가 교육을 잘 시켰구나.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복종해서 거기에 참 제물로 바쳐졌구나. 그래서 아주 자부심을 가지고 그렇게 죽었다. 이런 기록이 유태인 미드라시에서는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삭이 번제단으로 바쳐질 때는 37세 정도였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 2절에 보면은 아르바에서 죽음에 아브라함이 들어가서 사라를 위하며 슬퍼하며 애통하다가, 이건 실제로 사라가 죽을 때 이삭도 아브라함도 거기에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지금 나가서 하는 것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사라를 매장할 그런 굴, 그러니까 매장 터를 좀 헷 족속에 가서 이렇게 뭐라 그럴까, 네고를 한다고 할까, negotiation, 거래를 하는 그런 일을 여기서 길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20절까지. 아브라함은 자신을 소개할 때 나는 나그네다, 여기 저기 다니면서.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여기서 거하고 있다. 그래서 모든 유태인들의 그 기본 자세가 나그네요 또 우거하는 자다. 이건 우리 말로는 한 표현으로 객거인이다, 이런 표현 있잖아요. 예레미야 29장 7절을 특별히 설명하고 있는데, 예레미야 29장 7절을 한번 보면은 거기에 객거인에 대한 그런 그 모습. 객거인이라는 말은 객으로 이렇게 다니는 그곳에 가면은 반드시 유태인들은 그 성읍을 위해서 하나님께 그 성읍이 평안하고 번창하도록 기도하라는 거죠. 그렇게 또 기본 자세가 항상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우리가 지금도 마찬가지, 우리도 나그네와 같은 삶을 살고 있다. 그러나 여기에 살면서 권위에, 정부의 권위에 복종하고 그리고 또 기도하면서 우리가 평안함이 있을 때 우리가 또 전도도 잘할 수 있고 이렇게 된다. 그래서 기도하라고 사도 바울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헷 족속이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가로되 내 주여 들으소서. 당신은 우리 중에 방백이, 하나님의 방백이시니 당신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프린스다. 우리가 그것을 지금까지 보았다. 이런 의미로 굉장히 존경하는 자세. 그리고 우리 지금 여기 장사할 그 무덤이 많은데 거기 어디다가 한들 누가 거절할 사람이 없으니까 그렇게 해라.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지금 매장지 어느 이 땅의 어느 부분에 지금 굴이 있고 거기에 있는 것을 내게 팔도록 미 사전에 조사를 다 해가지고 간 거예요. 그 지금 에브론에 그 좀 땅인데 에브론의 것인데 에브론에게 밭머리에 있는 막벨라 굴 거기를 내가 사도록 해달라. 준가를 주겠다. 좋은 값을 치르고 하겠다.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뭘 딜을 할 때는 사전에 그쪽 사정을 잘 보고 가서 하라. 이런 이제 의미도 우리 신람 장로님은 그렇게 또 얘기도 하시고, 여기에 막벨라 굴 그런데 막벨라란 뜻은 두 배, 더블 이런 말이에요. 그때 당시에는 헷 족속, 히타이트 족속이 이 터키 쪽에, 터키의 어느 산지에 살고 있는 그 강한, 상당히 발전한 그런 부족이었다. 이제 아브라함에게 대답해 이르되 11절에 거기에 있는 밭까지 다 드릴 테니 거기다가 하소서 이렇게 선물로 주겠다. 그래서 중동에서 하는 스타일이 되게 이렇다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에서도 이 팔레스틴 가게에 가서 보면은 되게 이렇다는 거예요. 그 땅 백성이 듣는데, 그러니까 무엇을 딜을 할 때는 그냥 개인적으로 비밀리에 이렇게 하지 말고 돈을 줘도 공적으로 탁 주고 딜을 해도 공적으로 탁 하고, 돈이 지금대로 하면은 100만 세켈에 해당된대요. <laughs> 엄청나게 비싼 그런 것인데, 그래도 아브라함은 아무 소리 안 하고 그 깍짠 말도 안 하고 그대로. 그래서 아브라함의 판단은 거기에는 그러니까 이삭도 묻히고 또 자기도 거기에 들어갈 것이고 리브가도 거기에 들어갈 것이고 야곱 그리고 라헬, 레아 이렇게 다 거기에 묻힐 거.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으로 거기를 차지해서 할 것을 알고 달라는 대로 다 주고 정하게, 그래서 모든 사람이 보고 더 이상 말이 없게 확실하게 그렇게 딱 일을 처리를 하는 것은 아브라함다운 모습이다. 예. Confirmed, 이렇게 확실히 서로 딱 정했다 이런 말인데, 또 그 원어 문자 그대로 confirmed 한 정했다 이런 말의 원 의미는 일어서다, rose, 일어섰다. 그래서 어떤 의미로 보면은 그 밭과 나무와 그 굴이 이제 그동안 그 가나안 땅에 있는 헷 족속의 한 사람의 에브론의 것이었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것으로, 거룩한 것으로 이렇게 일어선 그런 올라간 그 위상이, 그 사람들이 살았던 그 집이나 뭐 종족이나 그런 것은 언급이 없지만 막벨라 굴 그것은 영원토록 나오잖아요. 이게 하나님 앞에 이렇게 거룩히 높여져서 그런 의미가 거기에 들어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랍비들은 생각하기를 이 토라에서는 한 의인이 참 그 족속에게로 조상에게로 돌아가면은 그 전에 후계자를 세운다 하는 것이 토라에서 나오고 있는 그 상황인데, 여기 그러니까 사라가 가기 전에 그 전에 벌써 22장에 리브가 22장 23절에 리브가가 태어나고 리브가가 그 다음에 이삭의 아내로 이렇게 오지요. 또 아브라함이 가기 전에 이제 이삭이 온 것은 이미 우리가 알고 있고, 보통 사람들은 그렇게 기록에 남지 않지만 하나님이 세우신 의인들은 계속 이렇게 이어가도록, 이어간다는 말은 죽은 다음에 태어나도 뭐 그대로 이어가면 되지 않겠냐. 근데 그것이 아니고 친히 그 자손을 통해서 이렇게 흘러가는데, 24장 아브라함이 나이 많아 늙었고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복을 주셨더라. 그래서 모든 것을 다 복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금과 은도 그렇고 또 육축 그런 것도 생물도 많이 주셨고, 그리고 나이도 오래 건강하게 또 자녀도 축복하시고, 그리고 존경을 받아서 명예도, 그래서 모든 면에서 다 복을 받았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복의 근원이고 아브라함의 참 복을 받은 사람의 그 모델인데, 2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자기 집 모든 소유를 맡은 종에게 이르되, 아브라함이 종, 자기 집에서 길른 종 중에 가장 아브라함처럼 생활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가장 좀 뛰어난 아브라함을 닮은, 그래서 나중에는 아브라함의 종 이렇게 할 정도로, 그리고 이 사람은 니므롯이 아브라함이 떠날 때 주었던 그런 그 사람인 거예요. 그런 분을 택해서 이삭의 아내를 구해와라 그러면서 보냈는데, 가기 전에 이제 나하고 맹세를 해라 그러면서 맹세를 하는데, 여기에 환도뼈에다 넣어라 그런데 히브리어로는 허벅지 사이로 넣어라. 남자의 그 성기를 표현하는 그런 좋은 표현으로, 부드러운 표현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데를 거기를 잡고 확실히 이렇게 해라. 그러면서 내 아들 이삭을 위해서는 여기에 있는 자를 아내로 택하지 말고. 왜 그러면 여기 가나안에서는 하지 말았을까? 첫째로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여기 있는 사람들 우상을 많이 섬겨서 거기에 있는 아내를 데려오면은 집에 와서 또 우상을 섬길 그런 위험이 있고, 그래서 하나님에게서 멀어질 그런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도 이제 얘기를 보고, 또 하나는 이 가나안 지방의 사람들은 도덕적으로 완전히 타락한 상태에 있기 때문에 이것은 하루 이틀 고쳐질 수도 있는 것이 아니고 이것은 그 인격이나 모든 것에 영향을 미치게 돼 있다. 아브라함은 뭔가 길게 바라보고서 이 참 아들을 배필을 지금 구하는 그런 장면인데, 거기에 맞게 또 엘리에셀도 가서 거기에서 지금 구하기 전에 참 그 친척 집에 찾아가지고 만나서 이렇게 하는 것보다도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리면서 이런 분이면은 좋겠습니다. 조건을 내걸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 핵심적으로 이 엘리에셀이 생각하는 것은 뭐냐 하면은 사람이 겸손하고 친절한 이 두 가지를 지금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성품이 온유하고 겸손하다 그러지 않아요. 지금 예수님의 성품을 여기에서 이미 언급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참, 그리고 우물가에서 기다리고 있는 이유는 물가에 나오면은 뭐 친구들하고 같이 얘기도 하고 뭐 이러면서 그 본인의 성품도 드러나고, 그러니까 물가에서 지금 하나님 보내주십시오. 그리고 정말 겸손하고 친절한 그러한 성품을 가진 딸이면은 뭐 돈을 많이 가졌거나 뭐 이런 것을 따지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그것을 얘기를 하고, 오늘날도 많은 사람들이 그러죠. 결혼할 때 돈 보고 결혼하려고 그러지 말라. 그런 식 얘기를 해요. 그 사람이 어떤가 이제 그것을 많이 보라고 하는데, 22절에 보면은 반세겔은 유태인들이 매년 성전세를 내는 그 반세겔을 여기서 지금 보이고 있고, 금고리 하나 지금 코에다 이렇게 하는 것이니까 둘을 의미한다. 그래서 십계명을 쓴 두 돌판이고, 10세겔, 그것은 10세겔은 거기에 지금 그 십계명 이렇게 라시는 그렇게 이제 해석을 해서, 이제 특별히 인자와 성실, 슐람 목사님은 이 단어를 굉장히 중요하게 설명을 하시더라고요. 이 단어가 구약에 여러 번 나와요. 신약에서는 이 요한복음 1장 17절인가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 그러는데, 은혜와 진리 똑같은 단어인데 여기에는 인자와 성실 이렇게 번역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약에서는 학자들이 번역을 할 때 은혜와 진리는 예수님께로부터만 오는 것인데 구약에 무슨 은혜와 진리냐. 그래서 <laughs> 그 말을 약간 비슷하게 해가지고 은혜와 성실 이렇게 했는데 여기 인자와 성실, 그건 은혜와 진리, 이것은 예수님에게 주신 칭호고 예수님이 충만한 그 은혜와 진리인데 구약에 지금 이 엘리에셀이 보니까 하나님 그동안에 자기 주인 아브라함에게 베푸시는 것을 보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고 말씀하시고 하신 분이 예수님이시지 않겠습니까? 은혜라는 게 뭔가, 은혜는 사람이 누구에게 은혜를 베푼다 그런 것은 자기가 꼭 책임이 있어서 하는 것이 아닌 책임이 없는 일이지만은 자기가 가서 해주는 그런 일, 그것이 은혜로운 거잖아요. 그래서 은혜고, 진리는 뭐냐? 그것을 확실하게 하는, 또 영원히 견고케 하는, 그러니까 마음의 진리로 그렇게 했으면은 그 은혜가 영원히 간다 이런 얘기죠. 55절에 며칠을 적어도 열흘을 이렇게 되는데 본래는 그래서 며칠을 적어도 열흘 이 말이 아니고 1년이나 10개월, 1년이나 10 이런 말이에요. 가져 결혼하고 그렇게 자녀도 많이 낳고 천만인의 어미가 될지어다 이렇게 축복하며 보내는데 실제로 리브가는 가서 자식이 없어가지고 오랫동안 자식이 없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라반이나 그 어미나 지금 속은 더 있다 가게 하고 이렇게 지금 할 것인데 지금 보내고 싶지 않은데 지금 보내는 마음으로 그렇게 축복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악한 뜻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뜻을 적극적으로 반영해서 이렇게 하려고 하는 그렇지 않은 사람들의 축복은 오히려 저주가 돼가지고 오랫동안 자녀를 못 낳게 되는 그런 결과가 되는 것이다. 미드라시에서 랍비는 또 그런 해석도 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세상을 떠난 것이 25장에 나오는데 그때 175세 떠나지요. 그런데 거기에 후처를 취하였다. 그 이름은 그두라라. 하갈. 하갈을 하나님이 하갈을 데려와서 아브라함에게 데려다 줘라. 그리고 다시 결혼을 시키라. 이렇게 한 것을 듣고 데려왔는데 그 이름이 그두라라. 그두라. 그러니까 하라의 이름은 그두라는 저 향기롭다 또는 향내가 난다 이런. 그러니까 아브라함을 떠났지만은 다른 남자하고 그렇게 결혼도 하지 않았고 또 아주 사람이 경건하고 향기로운 그런 삶을 살아서 그두라 이렇게 됐다고 합니다. 이 아브라함 이 기운이 진해서 죽은 것이 아니고 아브라함 또 이삭, 야곱은 아주 만족한 상태에서 맞이하는 죽음. 그런데 이스마엘이 죽을 때는 진짜 기운이 진해서 돌아갔다. 그런 단어라고 그래요. 전도서 1장 5절인가요? 그래서 해는 지고, 해는 뜨고 또 해는 진다. 이런 그 표현으로 하나님의 의인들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살아왔고 또 새로운 의인이 또 대를 이어서 가고 있는 그런 모습을 여기서 보고 있습니다.